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21장 1절부터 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과 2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야훼 앞에 간구하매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아멘. 오늘 사무엘하 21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함께 잠깐 말씀 나눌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21장에 있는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21장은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있었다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3년 동안 기근이 있었다. 짧은 시간은 아니죠. 우리가 한철만 이렇게 기근이 있어도 온 국토가 힘들고 어려운데 3년 동안 기근이 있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뭄으로 인한 이러한 고통은 이렇게 전혀 없었던 게 아니지요. 이스라엘 땅에서도 자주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3년 동안 기근이 있었는데 그 원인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근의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왜 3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있었냐면 이전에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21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무엘하 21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그 기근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고 그 의미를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 오늘 우리가 어떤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겠는가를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죠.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이 기브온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어디에서 등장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수아와 언약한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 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하셔서 광야를 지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뒤이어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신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도록 하셨습니다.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했는데 첫 번째로 여리고성을 정복하죠. 여호수아 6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우리가 익히 알듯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그 군대에게 큰 은혜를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싸워주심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점령하게 하셨습니다. 잠깐 자만했는지 안타까운 소식도 있었지만 이어서 아이성을 점령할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아이성도 점령하게 하셨지요. 여호수아 8장 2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치르는데 승승장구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아이성도 무너뜨렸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점령하기를 시작합니다. 이 소식이 그 땅에 두루 전파되었지 않겠습니까? 아마 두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이 두려웠던 사람들 중에 아모리 족속의 기브온 사람들이 꾀를 내어가지고 살고자 자구책을 마련하게 됩니다. 기브온 주민들의 자구책입니다. 여호수아 9장 3절에서 4절에 보니까 그 사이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왜 꾀를 내었습니까? 살기 위해서 꾀를 낸 거죠. 무서우니까. 자기들도 진멸당할까 봐 무서우니까 꾀를 낸 거예요. 어떻게 꾀를 내었냐면 헤어진 전대를 차고 찢어진 포도주 가죽 부대를 짊어지고 낡은 신을 신고 옷을 입고 곰팡이가 잔뜩 피어있는 떡을 가지고 취해가지고 저 멀리서부터 여행 온 나그네처럼 행색을 꾸미고서 여호수아에게 와서 요청합니다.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세 번째로 언약하게 됩니다. 기브온 사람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수아 9장 6절 말씀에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도 멀리서 왔고 당신들도 저 멀리 애굽에서부터 나와가지고 그 숱한 세월 동안 광야를 지나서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는데 당신이나 우리나 별반 다를 바 없지 않습니까? 우리 서로 언약을 맺읍시다, 조약을 맺읍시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조약을 맺습니다. 9장 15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를 합니다. 우리가 너희들을 살려주겠다, 너희들은 진멸하지 않겠다라고 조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족장들이 맹세까지 합니다. 그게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과 맺은 언약이었어요. 이 언약이 있은 이후에 기브온 사람들이 주변 나라로부터 공격을 받을 때에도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가가지고 그들을 도와주고 살려줍니다. 화친 조약을 맺은 기브온을 구해주고 그 기브온을 괴롭힌 적을 섬멸해주는 그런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됩니다. 당연한 이치이지만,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요. 당연한 이치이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여호수아는 기브온과 맺은 조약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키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기브온 사람들과 맺은 언약을 누가 깨뜨렸냐? 바로 사울 왕이 깨뜨렸다라는 거예요. 후대에. 그래서 두 번째 우리 살펴볼 것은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사무엘하 21장 1절 2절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이는이란 말은 기근이 있는 이유는 이죠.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결국 사울은 기브온 사람들을 죽입니다. 기브온 사람들과 맺었던 조약을 깨뜨려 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은 왕이 된 후에 계속 불안했거든요. 누구 때문에 불안했습니까? 다윗 때문에 불안했어요. 골리앗과의 그 전투 이후에 사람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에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런 여론 때문에 사울 왕은 항상 자기의 입장이 불안했어요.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사울도 자기가 어떻게든 그 왕위를 이어보고자 노력했던 거예요. 그 노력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결정이 바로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기브온과 맺은 언약을 깨뜨려 버리고 말았어요. 결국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있게 하셨는데 다윗 시대에 그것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기근의 원인이 그 사울 왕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기브온 사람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겠지요. 그래서 세 번째로 기브온 사람들을 만나서 기브온 사람들의 제안을 수락해 줍니다. 사무엘하 21장 3절에서 4절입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야훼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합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합니다. 그럼 뭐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까? 사울 왕이 자기들을 과거에 진멸하려고 자기들을 억압했다라는 것이죠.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한 대로 시행하리라 라고 다윗 왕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여러분, 다윗은 지금 많이 시기가 늦었지만 그래도 사울 때문에 깨어진 그 기브온과의 조약을 회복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기브온과의 조약을 깨뜨렸지만 대조적으로 다윗은 깨어진 그 언약을 지금이라도 회복시키고자 합니다. 다윗은 기브온 사람들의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서 그들의 요구를 듣고 실행에 옮깁니다. 기브온 사람들을 예전에 죽이고 못살게 굴었고 천대시했던 그 사람들, 사울과 그 일행들의 그 사람들 기브온 사람들에게 내어주고 처형하게 함으로 그 죄값을 치르게 합니다. 언약을 깨뜨린 죄값을 치르게 해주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일이 있고 난 후에야 하나님은 기근을 해결해 주셨다라고 오늘 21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시선을 좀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깨어진 조약이 회복된 후에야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사무엘하 21장 13절 이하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기브온과의 맺어졌던 그 조약이 깨어진 그 원흉을 해결해 주니까, 깨어진 조약이 회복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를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깨어진 언약에 생긴 그 상처를 회복한 이후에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던 그 기근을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셨다, 살 길을 주셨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이게 사무엘하 21장에 나와 있는 주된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사무엘하 21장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비록 여호수아 시대에 맺어진 그 언약을 사울이 실수로 깨뜨렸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라도 그 깨어진 언약을 회복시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언약을, 약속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고 반드시 약속한 것을 이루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분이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한번 다시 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중요하게 여기시고 반드시 그것을 지키시고 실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의 그 실수와 다윗의 언약의 회복의 그 노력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좀 두 가지 사건을 우리 마음에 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아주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 맺었던 사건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최근에 현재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한 관계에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삼으시고 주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너희가 나와 맺은 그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소유가 되겠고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언약해 주셨습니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언약을 지킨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이죠. 너희가 나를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가 너희들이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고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가 될 것이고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누가 깨뜨렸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뜨렸습니다. 사울이 기브온 족속과 맺었던 언약을 깨뜨렸듯이 우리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의 맺은 그 언약을 깨뜨립니다. 네 번째로 언약 백성 이스라엘의 배반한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예레미야 5장 23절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야훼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하나님과의 약속했던 그 언약을 깨뜨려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받지 못하는, 오늘 본문 말씀으로 치면 이스라엘의 3년 동안 기근이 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나 언약한 바를 반드시 이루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그 깨어진 언약을 회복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주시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라기 3장 6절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죠. 나 야훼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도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언약한 바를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비록 사울이 기브온과의 조약을 깨뜨렸어도 다윗을 통해서라도 다시 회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때로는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반드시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대속의 은혜를 통해서 깨어진 조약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화평과 생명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니라 그랬어요. 비록 연약하여서 실수로 깨졌지만, 언약이 깨졌지만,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죄 가운데 사망 가운데 앉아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대로 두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하셨기 때문에 다시 그 언약을 회복시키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하나님께서 기브온과 맺은 언약을 사울이 깨뜨려서 엉망진창이 되었을 때 다윗을 들어서 다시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맺었던 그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깨뜨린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 깨어진 조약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처럼 언약을 깨뜨리는 백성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는 회개를 통해서 다윗이 언약을 회복시켰던 것처럼 저 여러분들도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언약의 회복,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의 언약 파기와 다윗의 언약 회복의 말씀을 잠깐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이 기브온과의 언약을 회복했을 때 그 일 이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3년 동안 있었던 그 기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셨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에 예수 십자가의 그 피공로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매일 새롭게 회복되어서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생명의 삶, 깨어진 언약이 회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깨어진 조약이 다시 회복된 거예요. 깨어졌던 그 언약이, 하나님과 맺었던 그 약속의 말씀이 다시 회복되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비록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죄 가운데 언약이 파기되어서 사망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그 언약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회복된 언약 속에서 영원한 생명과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사무엘하 21장에 나온 사울의 언약 파기와 다윗의 언약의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아니하고 깨어졌다면 다시 회복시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생명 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며 기쁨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의 언약 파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3년 기근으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다시 그 깨어진 언약을 회복시키심으로 그 일 이후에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던 그 재앙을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셨음을 우리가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깨어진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맺어진 그 언약 속에서 죄 가운데에 허우적거리며 살다가 깨어진 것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그 깨어진 언약들이 회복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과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회복된 언약 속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